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지러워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스킨 로션은 다 바른 상태고요. 바로 렌즈를 껴줄 거예요. 저 원래 엄마가 렌즈 끼지 말라 했는데 그냥 <laughs> 껴버렸지 뭐예요. <laughs> 이런 검정색 렌즈입니다. 깨요. 검정색 그런 거에 조금 어우 따가워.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. 그냥 집에 있길래 이 선크림을 바릅니다. 좀 근데 많이 바르면 조금 끈적끈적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선크림을 아예 안 바르진 않아요. 여러분 선크림은 피부 무조건 발라야 돼요. 여러분. 안 그러면 피부가 안 좋아져요. 그리고 제가 6월 달에 카메라를 살 수도 있어요. 산다는 게 아니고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핸드폰 촬영을 이 마지막 영상으로 끝내겠습니다. 더 좋은 화질로 여러분들한테 갈 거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네. 한 이만큼? 이거 피부에 많이 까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해주시고 촉촉촉 찹찹찹 찹찹찹. 양 딱 됐다. 이거는 아는 언니가 줬어요. 에뛰드 건데 뉴트럴 바닐라? 이 호수는 저한테 좀 밝아가지고 그냥 이 안에 있는 펌프만 사용합니다. 하, 덥다. 선풍기를 켤까? 소리 시끄러울까봐 걱정이긴 한데. 어때요 여러분? 소리 괜찮아요? 오, 시원해서 더 화장하는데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피부 표현은 끝이 났습니다. 그 다음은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. 이거는 페리페라 건데 페리페라 거 되게 좋아요. 저렴하고 잘 그려져요. 눈썹을 다 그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로 그대로 애교살도 이렇게 쓱, 쓱 한 번씩 그려줄게요. 그리고 눈으로 그냥 이렇게 쓱쓱쓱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 다음은 이제 눈을 해줄 건데 이거 에뛰드 아이고베야라는 색상인데요. 이거 엄청 색깔이 베이스로 깔기 좋아서 그냥 눈구덩이에다가만 이렇게 쑥쑥쑥 발라줍니다. 쑥쑥쑥. 요런 티도 안 나는 섀도우예요. 섀도우를 발랐으면은 눈 밑에도 섀도우를 해주는데요. 저는 블러셔랑 이 눈 밑에랑 색상이 약간 좀 동일한 거를 모르겠어요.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화장해가지고 지금 블러셔를 뭘 할지 고민 중인데 얘를 하겠습니다. 이거 이뻐서 이걸 할게요. 근데 이게 반토막 나가지고. 이거 토니모리 거고요. 1호 코랄 베리팡이에요. 이거 눈 밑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요. 그 다음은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. 아이라인은 이 머지 블랙을 발라줍니다. 점막을 옛날에 채웠다가 요즘에 그냥 꼬리만 그리고 있어요. 끝. 이렇게 하면은 또 섀도우가 지워졌잖아. 정신 안 차릴래? 왜 이렇게 못 그려. 짝짝이네? 그럼 아이라인도 이렇게 그렸습니다. 보이세요? 찡찡. 아라는 근데 꼬리를 약간 좀 내린다는 식으로 그려줘요. 올리면은 아이라인 올린 거는 좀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반짝반짝 섀도우를 <laughs> 너에게 바나나를 바를지 아니면은 이 네이처 오렌지 샤벳을 바를지 고민이에요. 이걸 바를래요. 저는 오렌지를 사랑하니까요. 반짝반짝. 아, 눈만 봐도 뭔가 아, 쟤 뭔가 사연 있어 보이나? 약간 그런 눈매가 좀 좋거든요. 막 누가 봐도 막 고민 있어 보이는 눈매. 죄송합니다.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. 마수가라. 그냥 이렇게 짚고 찝습니다. 그리고 약간 뷰러할 때가 기분이 좀 좋아요. 아우! 이렇게 눈 밑에도 발라주면 마스카라도 끝! 그라나다 브릭? 이거 발라줄게요. 냄새 너무 좋아. 이렇게 안쪽에만 이렇게 발라줄게요. 그 다음은 블러셔를 발라줄 거예요. 아까 눈 밑에 이거 동일하게 했으니까 이거를 발라줄 거예요. 아! 어우씨, 눈에 뭐 들어갔나? 아니야, 이그래요. <laughs> 자, 이거를 광대가 좀 많이 튀어나왔거든요. 다른 사람들보다. 그래서 그냥 튀어나온 데다 그냥 발라요. 이왕 튀어나온 거 그냥 더 부각시키려고 하고 블러셔하고 남은 걸로 그냥 턱도 이렇게 <laughs> 해줍니다. 쉐딩하고 싶은데 지민이가 깼지 뭐래요. 지민이가 깼지 뭐예요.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지민이 솔직히 양심이 찔리면 쉐딩 하나 삐! 그럼 모두 안녕! <laughs> 근데 이거 할 때마다 진짜 자괴감 개오죠. 현타와. 안녕 계세요. 안녕. 끄기 아쉽다.